토목섬유란 부직포와 같은 직물의 형태나 플라스틱 등 고분자 섬유 형태를 띠고 있는 합성섬유로 토공 및 기초 분야에서 배수재, 필터재, 분리재, 보강재 등으로 다양하게 사용되는 건설재료야. 토목섬유의 요구 조건은 오랫동안 흙 속에 매설되어도 그 본래의 특성이 변하지 않을 정도로 내구성 및 내화학성이 강해야 하며 운반 및 시공에도 용이할 뿐만 아니라 강도, 신율 및 투습성도 갖추고 있어야 하고 또 가격이 저렴해야 하지. 그래서 높은 강도와 우수한 내구성을 갖는 PA, 즉 폴리아미드나 PP, 즉 폴리프로필렌 같은 합성 섬유로 만들어져. 이 재료들은 우리가 흔히 나일론이라고 부르는 의복 재료나 소풍 갈 때 우리가 갖고 가는 돗자리에도 쓰이는 저렴한 재료야. 그럼 토목 섬유의 대표적인 종류와 그 형태 그리고 용도에 대해서 정리해볼게. 먼저 geotextile은 그림에서 보다시피 십자 형태로 교차된 섬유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물의 전달성이 큰 배수 기능이 있고 흙의 유출을 막고 물만 통과시키는 필터의 기능도 하며 또 세립 재료와 조립 재료의 혼합을 막아주는 분리의 기능도 갖고 있지. 용도는 토목공사 시 지반 보강용으로 주로 쓰여. 또 geogrid는 이렇게 격자 모양으로 생긴 섬유인데 인장 강도가 있어서 토류 구조물의 안정에 도움이 되므로 도로나 제방 등을 보강하는 용도로 쓰이지. geocomposite은 이름처럼 두 개 이상의 섬유로 이루어진 복합형 재료인데 건축자재 보강용으로 많이 쓰여. 그리고 geomembrane은 이렇게 넓고 물을 투수시키지 않는 시트 형태로 되어 있는데 물을 통과시키지 않는 방수 및 차단 기능을 갖고 있으므로 저수지나 호수의 피복이나 쓰레기 매립지로 조성하는 용도 등 다양하게 활용돼. 그 밖에 벌집 모양의 섬유 시트 사이에 흙을 채워 넣어 도로나 지반을 보강하는 geocell, 투수성이 있는 거대한 포대에 모래를 채워 넣어서 해안선이나 수중 제방의 침식 방지에 활용되는 geotube, 또 사면 보호재로 사용되는 geoweb 등의 재료도 있다는 것을 참고하자. 마지막으로 토목섬유 사용 시 주의사항은 당연히 품질이 확인된 재료에 한해서 사용해야겠고 각각의 재료의 특성을 반드시 확인하여 용도에 적합한 재료를 사용해야겠으며 이런 제품들은 직사광선에 장시간 노출되면 재질이 변할 수 있으므로 반입하거나 보관할 시 직사광선으로부터 보호할 대책을 세워야 되겠어.